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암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전립선 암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람들이 음, 해마다 아니면 주기적으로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죠. 그래서 건강검진을 하는데 각종 암 테스트를 어, 하게 되는데요. 어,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암, 아, 상용화되어 있는 암 테스트가 어, 정식적으로 인정이 된 것도 있고 인정이 되지 않았지만 아, 좀 상업적으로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씩 다 짚어 넘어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음, 건강검진 중에서도 암검사, 그 중에서도 어, PSA, 어, 전립선 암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어, 이제 클리닉에 할 때도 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종종 이제 어, 전립선암 검사도 해달라고 이제 말씀을 어, 하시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뭐 육십오 세, 칠십 세, 뭐 팔십 세 이렇게 되신 분까지 이제 전립선암 검사를 어, 해달라고 하는데, 어, 그게 이천 년대를 넘어가면서 이제 피에스에이가 어, 밝혀지고 그게 이제 전립선암의 어, detect를 하기 위해서 마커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굉장히 많이 어, 상용화가 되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어, 미국에서 US Preventive Task Force라고 하는 어, 기관에서 어, 주기적으로 이제 이런 예방을 하기 위한 건강검진의 어, 타당성에 대해서 계속 이제 통계 자료를 어, 모아서 그걸 가지고 어, 타당성을 음, 어, 통계적으로 분석을 한 후에 그게 정말 어, 어, 추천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렇게 어, 주기적으로 발표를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어, 거기서 어, 이천십 년을 넘어가면서 이제 피에스에이를 어, 그 건강검진에 하지 마라 그렇게 어, 나왔었습니다. 그 이유가 어, 어떻게 됐냐면 피에스에이가 이제 그 전립선 암 수, 그 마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어, 피에스에이가 올라오면 당연히 어, 그 암에 대한 추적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피에스에이라는 것이 꼭 암이 아니어서도 어, 그게 올라가거든요. 어, 뭐 전립선 비대증 중에서 이제 전립선에 자극이 가게 되면은 피에스에이가 올라가게 됩니다. 어, 그런 찰나에서 이제 피, 피 검사를 해서 피에스에이가 올라가게 되면 어, 그래도 cancer marker로 분류가 돼 있었기 때문에 의사들이 어, 당연히 법적인 책임을 어, 피하기 위해서 어, 비뇨기과에 어, refer를 해서 이 전립선 암 검사를 추-, 추적 검사를 하라 이렇게 리퀘스트를 하게 되죠.
그러면, 어, 전립선 암 수치가 올라왔다고 consult를 받아서 보는, 어, 비뇨기과 전문의의 입장에서는 아, 괜찮다고 그냥 넘길 수가 없고, 그러면 추가 검사로, 어, 전립선의, 아, 그 조직 검사나 아니면은 조직 검사에서 이상하거나 아니면 imaging study를 해서 이상하다 하고, 아, 조직 검사를 하고 난 후에 뭐 조금 이상하다 하면은 수술까지 하게 되죠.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음, 아, 한동안 그런 데이, 아, 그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아, 이제 비-, 분석을 해보니까 PSA 때문에, 어, 쓸데없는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어, 조직 검사를 해서 자, 그 조직 검사나 수술이 잘못돼서 거기에 대해서 피해를 입고 아니면 부작용이 있었던 일들이 훨, 그 PSA 때문에 암을 발견해서 진짜 그 환자의, 어, 생명을, 어, 구할 수 있었던 경우보다 훨씬 부작용이 많았다, 문제가 더 많았다 하기, 하는, 아, 통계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 예방, 어, 센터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서 이제, 어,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이천십칠 년 사월 십일일, 어, 그 다시 미국, 어, 그 의사협회지에 이제 다시 발표를 했는데요. 어, 올해는, 어, 하지 말라 이렇게 강하게 말은 안 하고, 음, 그 아직까지도, 어, 그 거기에 대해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 그렇지만 의사의 재량에 따라서 의사가 판단하에, 음, 환자에게, 아, 그런 테스트가 있다는 걸 알려주고, 그리고 천 명 중에 한 명 정도밖에 베네핏을 못 본다는 사시, 어, 그 통계가 나왔으니까 그것을 감안해서 의사가 검사를 하든지 말든지 의사의 재량에 맡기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연령대가 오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는 아, 별로 베네핏은 없지만 의사의 재량에 맡기겠다로 약간 완화돼서 하지 말라는 말에서 그렇게 바뀌었고요. 하지만 칠십 세 이상에서는 아직도 베네핏이, 어, 문제점을 야기하는 확률보다 더 적으니까 하지 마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왜냐면 이게, 어, 그 전립선 암인 경우에는, 어, 암이 굉장히 천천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서 칠십 세에 암이, 전립선 암이 걸렸다 하면, 어, 팔십 몇 세까지 살 수 있는데, 그러면 팔십 몇 세까지 살, 살기 전에 다른 것으로, 어, 사망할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 그 수술을 했다가 더 큰 문제를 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아, 그냥 놔두는 게 낫다는, 어, 판단이 섰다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저 이게 단순히 통계뿐만 아니라 저 제가 이제 환자를 보면서도 어, 그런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어, 그 전립선 수치가 높아서 전립선 암 검사를 해가지고 어, 전립선을 떼내다가 잘못돼서 이제 그게 문제가 돼서 어, 그 창자가 터져서 대장이 터져서 대장을 뭐 대변을 배 구멍을 뚫어서 그쪽으로 낸다든지, 아니면은 그렇게 심하게 안 됐어도 어, 전립선암 수술을 한 후에 대변과 소변을 잘 못 보게 됐다. 그래가지고 뭐 기저귀를 차고 다닌다. 뭐 이런 분도 있었고, 어, 소변을 그 다음에 더 못 넣어서 소변줄을 차게 됐다. 뭐 이런 사람들도 어, 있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런 수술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니까 우리가 항상 대학교나 기관에서 어, 이런 통계들을 항상 자료를 수집을 해서 어떤 게 더 나을지 어, 이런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PSA 전립선 암 꼭 검사하라고 예전에 들으셨다면 어, 다시 이 기회에 어, 고려를 해보시고 자신의 의사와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항상 어떤 검사가 아, 있다고 하더라도 그 검사를 있어서 무조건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검사가 어떤 환자에게 더 혜택을 주는 경우보다 문제를 만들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꼭 자신의 의사와 어, 상의를 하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